예, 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지금 여기가 고령 어디 됩니까?
고령 성산면입니다.
성산면예.
네.
에, 우리 대표님, 예, 그 마늘 요게 이제 큰 것도 있고 저쪽에 작은 것도 있고 여기도 작은 것도 있고 그런데 요건 요건 지금 한지영입니까?
네, 한지영입니다. 네.
한지영 의성 마늘 종이야.
네, 예.
예, 요거만 일부 그 종자하려고 심었는가 봐요. 한 망, 한 망 반 정도 심었는데 저쪽엔 또 뭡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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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, 저, 저 많이 안 났는데.
예, 그것도 의성 그 한지영입니다.
한지영인데 저건 또, 또 많이 났네. 예.
네.
아, 지금 심은 날짜가 더 빠릅니까? 어떻습니까?
같은 날 심었습니다.
같은 날 심었는데 저것만 빨리 났다, 그죠?
네.
근데 요건 좀 더디 나고, 그죠?
요거는 원래 처음 이제 조화받아가 심었는 거고요. 예, 저쪽 거는 작년에 받아와 가지고 육종 나왔는 걸 심었는 겁니다.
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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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렇죠. 어, 올해 그, 지금 이제 다른 해보다 이제 봄이 빨리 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, 벌써?
그렇죠. 예.
오늘 이제 일월 이십일일인데 작년 같으면 한 달 정도 이후에 날씨 같죠?
예, 예.
한 달 정도 빠른 것 같죠?
예.
그래서 지금 그, 그 잠을 깨우려고 저 비료 흩을 준비를 합니까? 어쩝니까?
예, 오늘 비료 사가 왔습니다.
예, 요번 그 구정 때 비 올 때 비료를 살포하려고 그러죠.
네, 예.
그럼 지금 대표님이 그 가을에 정식할 때 그 이백 평당 비료를 몇 포 정도 썼습니까?
네. 복합 내포 쳤습니다.
네 포에.
예.
네 포 썼으면 오십 평에 한 포다, 그죠?
그렇죠. 예.
예, 오십 평에 한 포. 지금 한번 이 시를 볼까요? 어, 요게 지금, 어, 십삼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에 이제, 어, 수분 삼십팔 퍼센트의 이씨가 영 점 칠삼 정도 되는데 이걸 더 깊게 바닥 저까지 내리가 안 들어갈 때까지 둘렀는데, 어, 그러면 이게 이제 다시 이씨가 바뀔 거거든요. 예, 일 점 공.
음.
어, 좀 전에 그 우리 대표님하고 같이 그 측정을 해보니까, 어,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면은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정도 나오죠.
음, 예, 예.
예, 그리고, 어, 바닥층에는, 어, 영 점 구에서 일 점 공.
음, 조금 더 나오는 겁니다.
예, 예, 바닥에는 지금 비료가 뿌리가 끝까지 안 뻗었다는 거죠.
음, 예, 예.
예, 남아있고. 그러면 지금, 어, 기비를 열 포 연 데는 지금 이 시가 일 점 칠팔 나오거든요.
예. 음.
그러면 우리가 따라가려고 하면 한참 양이 많이 나야 되죠.
그래서 비료를 많이, 그, 추비를 많이 줘야 된다는 좀,
예, 백 평에 한 포라면 영 점 팔 올라가요.
음,
대표님 지금 요소를 한 포, 한 포 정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. 백 평당.
백 평당.
예, 백 평당 한 포를 해야 영 점 팔을 따라갈 건데, 그건 지금 이미 먹고 몸에 들어있고, 대표님은 지금 하면 최하 일주일 이상 가, 가야 먹고 십 일 이상 최하 늦게 따라간다는 거죠.
십 일 이상.
음.
그럼 이미 생산량에서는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갭이 시-, 거리, 거리가 생겼다는 거죠.
네.
그리고 우리 대표님이 이 농장에 쿨러를 잘 설치해 놨는데 아랫밭하고 다 그죠?
네. 네.
예, 쿨러만 있다면 그 비료를 하고 그 잎사귀에 낑긴 비료를만 녹일 수만 있다면 따라가는 건 좀 가능한데 초반에 이 시를 측정해서 따라가지 않으면 못 따라간다는 거죠.
네. 예. 예.
초반에. 그럼 지금 현재 예, 이 시가 우리가 어, 평균 이 시는 영 점 팔 정도로 봐야 되겠죠. 영 점 팔. 영 점 팔이면 일이란 수치만큼 비료량이 부족하다는 거죠. 백 평당.
음.
그 이제 여덟 포 연 사람이 지금 일 점 이 정도 나오고 일 점 이삼.
음, 네.
열 포 연 분이 일 점 칠에서 일 점 팔 나오고 차이가 많죠.
음.
그럼 이백 평에 작년에 시험했을 때 기비 네 포 연 거를 추비를 갖다가 어, 그 아홉 포를 이어서 총 열세 포를 쓰니까 너무 바빠 따라 못 엮였어요.
네. 네.
그러면 어, 기비로 많이 였든지 아니면 초봄 일찍, 지금 현재 비가 오늘 올해처럼 이런 오는 해는 잘 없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비가 올 때 최대한 그 이씨를 올려야 된다. 근데 비료를 하면 요 잎 사이 있지 않습니까? 여기 여기 잎, 잎 사이에 우리가 비료가 낑기면 여기 녹아서 들어가면 안에 조직이 파괴될 수 있는 단점이 있어요.
네. 예. 네. 예.
그래서 기비로 엮는 거죠. 기비로 엮으면 지금 비료를 잘 안 해도 되잖아요.
예.
총 지금 우리가 기비로서는 지금 열 포를 써놨으면 추비 세 포만 뭐 총 작년에 우리가 시험한 것처럼 열세 포를 쓸 수 있거든요.
음, 예.
그러면 초기 이 마늘 몸통이 커버리면 뒤에 벌마늘이 잘 안 나오죠. 벌어지는 거.
네.
그리고 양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양파도 지금 이 시를 상당히 끌어올려야 되죠. 마늘, 양파를 지금 일월달 올게처럼 이렇게 좋은 해는 빠른 시간에 잠을 깨워야 되죠. 비료도 먹이고 잎에 엽면시비를 해서 그 잎을 살을 찌워서 그 비료를 빨리 먹게끔
원래는 예년보다 좀 빨리 서둘러야 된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한 달 빠릅니다.
예.
아침에 그 조기 축구회나 뭐 이런 하는 분들한테 물어보면 한 달 이상 빠르다 그러거든요. 아침에 뭐 서리도 안 오고 작년보다 뭐 훨씬 따뜻해 가지고 아침에 그 어, 조기 축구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여쭤보니까 물어보니까 그런 현상이 에, 지금 많이 날이 따시어요. 그래서 어, 빠른 시간에 지금 어, 이렇게 이제 준비해 놨던 이 우리 작물들이 에, 그런 어, 비료 이시량을 끌어올려 가지고 그 빨리 잠을 깨워서 이제 일을 해야 되겠죠.
음, 예.
일을 하려고 하면 현재 이시가 높아야 되는데 현재 이시로는 어, 따라가려면 거리가 멀다는 거죠.
네.
근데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 이거 저 심을 때 에, 이래 물 담그거나 그런 걸 안 한 것 같아요. 안 그래서 물 담갔으면 이거보다 작거든요.
음.
심어놓고 물을 담가 버렸으면 이거보다 이시가 안 나와요.
그렇죠. 예.
예, 이 밭은 지금 측정한 측정 기계가 이야기하는 거는 물을 안 담았다는 거죠.
예, 예.
그렇죠.
스프링클러 돌려가지고 심고 적당하게 수분을 맞춰야 됩니다.
예. 그렇죠. 그래서 이 시가 좀 남, 높이 있습니다. 한 영 점 삼 정도가 높게 있어요. 물 담았으면 영 점 사 정도밖에 없거든요.
음,
영 점 사, 오, 뭐 이렇게. 그러니까 지금 영 평균 지금 뭐 십 센티미터, 십삼 센티미터에 그 영 점 칠이고 뭐 바닥층에 일 점 공이니까 평균 뭐 영 점 팔 정도에 해당하는 수치. 내포리였을 때 영 점 팔밖에 잘 안 나와요.
음,
예, 그래서 이게 물을 대고 뿌리가 뻗어 내려가도 그까지 안 갔다는 거죠. 비료가 아래쪽에 남아 있다는 거는 적게 먹었다는 거죠.
그렇지.
그래서 에, 지금 시기에 최대한 어, 우리 대표님 그, 그 마늘밭에 에, 요번 구정 무렵에 그 비 올 때, 어, 저 생각이라면 비료만 잎사귀에서 자, 장애를 안 준다면, 어, 이백 평에 한 세 포까지,
이백 평이 세포요?
예, 이백 평에 세 포까지 그 뒤에 하면 우리가 출발 단계에 이를 밥을 많이 먹고 일을 한 꼴이고, 출발 단계에 약간 굶주리고 일을 하면 잘 다르다는 거죠.
음, 예.
이 시가, 에, 지금 그 열포연 그 창녕의 그 농가에서는 일 점 칠팔에서 봄에 출발하고 우리는 영 점 칠팔에서 출발한다는 거죠.
음, 예.
일 차이 나죠. 그러면, 어, 안에 속잎 굵기가 다른 게 나오죠. 하엽도 살이 찌는 것도 다르고. 그, 그래 하기 때문에 이 시를 지금 현재, 에, 이런 정보를 가지고, 어, 해야만이 우리가, 어, 빠른 시간에 이길 수 있다는 거죠.
예.
그래서, 어, 이게 지금 현재가 상당히 중요하고 좋은 시점이, 이렇게 봄비가 잘 온, 많이 오는 애가 없죠.
그렇죠. 예.
봄을 알리는 봄비가 이월 십일경에 오는데, 보통 보면 보리 옛날에 심었을 때 보리 웃그름이 이월 십일경 정도 하죠. 옛날에.
음, 예.
그런데 지금이 일월 이십일에 그 비가 오니까 이십 일 빠르죠. 예. 그래 본다면 지금이 그 타이밍이 아니냐. 그래 보시고, 어, 어, 골드그린 골드 칼라에 살펴하면서 지금 일월 달이나 이월 뭐 중순 넘기까지는 골드그린 일 점 오 리터에 설탕, 어, 삼 킬로그램까지. 그러면 추위에 잎이 잘 안 말라요.
예.
탄수화물 높여버리면. 예, 그렇게 해서라도 지금 최대한 빨리 잠을 깨워서 성장을 시키고 토양, 그 마늘 이 토양 내에 이시 비료량을 끌어올려야 되겠다는 거죠. 하여튼, 어, 우리 황금알농법을 접했다면, 어, 이걸 저 잘 하셔가지고 올해는, 어, 전년도에는 뭐 그 생산량이 많아가지고 우리가 경제적으로 그 좀 많이 어려움을 겪고 그랬더라도 올해는 뭐 시-, 또 시작됐으니까, 어, 그 생육에 맞는 적합한 그 비료를 사용해야 되지 않느냐. 그리고 우리 대표님 오늘 영농교육 갔다 오셨다는데 어떤 뭐 마늘 양파 교육을 받았습니까?
네. 뭐 시간이 쫓기다 보니까 기술센터에서 뭐 지도사들이 나와가지고 교육을 했는데 거기는 특별한 게 뭐 와닿는 건 없고, 어, 기존 저도 마늘 양파 교육을 기술센터에 그 가가지고 많이 그 강의를 듣고 왔는 상태인데 전부 제가 알고 있는 그런 기법이고, 저도 황금알 농법을 원래 이제 접해가지고 한번 접목을 시켜가지고 어 단위 면적당 예, 고소득을 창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황금알 농법을 지도를 하려고 하는데 그 어떻게 될란지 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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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우리 대표님 생각이 그러시다면 잎을 살을 찌우면 뿌리가 왕성해지고 힘이 강해집니다.
예.
근데 비료만 뿌리다가 비료를 잘 안 먹더라고요, 해보니까. 예. 그래서 잎을 살을 찌웠을 때만이 그 역할이 잘 되더라. 그리고 우리 그 황금알농법의 그 마늘 부분에 어, 대들보 역할을 하는 우리 창녕 노정열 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 비 오기 전에 꼭 엽면시비 하거든요.
예.
봄 되면 한 캘, 어, 수확 때까지 한 열, 평균 한 열여섯 번 정도는 살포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공판장에서 인정을 해주고 품질이 단단하고 그 마늘의 구가 단단하고 생산량이 그만큼 보합한다는 거죠. 예, 그래서 어, 마늘 비료 뿌릴 때는 이런 쿨러 장치가 어, 기계적으로 잘 돼 있어 가지고 비료를 뿌리고 잎사귀에 있는 비료를 그 기계로 뿌렸을 때는 바람으로 붙여내는 것도 좋고, 예.
예.
비가 와가 황, 어, 완전히 녹아나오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쿨러로 돌려 가지고 녹이는 방법도 더 좋고, 예, 그 부분은 꼭 그 유념, 어, 저, 생각해 두셨다가 그 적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, 하여튼 저 황금알농법 대표로서도 이 고령 지역에 우리 작목반을 통해서 많은 기술을 그 적인 문제를 돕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.